촬영 종료하겠습니다.
저희 기자회견은 저기 저번 살인 사건에 대해서는 무죄를 선고했고요.
오늘의 재심 승리!
만세! 만세!
이제 나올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는데 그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요.
제가 왜 손을 잡았냐면 이제 항상 고개를 숙이고 다녀요.
네.
아.
그리고 이 손이 항상 긴장이 돼갖고 땀이 촉촉하니, 그리고 막 이 사람 만나는 걸 굉장히 무서워하죠.
아유, 정말. 음. 그렇죠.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손잡고 야, 이제부터 고개 들고 살아라.
아.
그리고 좀 당당하게 그리고 멋지게 살아라.
음.
그때도 손이 땀이 나 있더라고요.
네. 아.
음.
네, 네.
그 형사님처럼 용기 내서 진실이라는 횃불을 밝혀주는 사람이 있어 나라의 정의가 세워지는 것 같네요.
그러니까요.
라고는 의견을 주신 <laughs> 네, 수다쟁이도 있으셨습니다.
아유, 그분 좀 한번 만나보고 싶네. <laughs> 예.
정말 대단한 일 하셨어요.
네, 정말 고생하셨어요.
아, 근데 저는 좋아요. 지금 이런 얘기 듣는 거 기분 좋습니다. 근데 거기에는 우리 박준영 변호사가 있죠.
아.
제가 사실 저는 이걸 포기를 하려고 하고 묻어두려고 하고, 박 변호사가 저를 찾아왔을 때도 나 찾지 말라고 했었는데 저한테 무릎 꿇고 사정하더라고요.
음. 음. 아, 또 대단하신 분.
반장님이 안 나서면 절대 이 사건은 진실을 밝힐 수 없으니까 가야 됩니다, 가야 됩니다 하고 그 가게 된 날이 바로 약촌옥을 해서 그 가족들을 만나
네.
아.
아.
그날이었어요.
손을 잡아준 날 따뜻한.
예, 예.
예, 예.
예, 그날부터 그래서 오늘 이렇게 된 거예요.
진짜로 감동받았는데요.
어.
박수 한번 <laughs> 보내드리겠습니다.
힘껏. 예.
네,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정말.